펜나가 좋죠. 펜나가 뭐냐? 예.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제 동생이 맞고 왔거든요. 제가 직접 놔줘서 동생이 맞았기 때문에 제가 찾아가서 이제 야, 네가 내 동생 펜나? 그래서 거기서 영감을 받고 만든 아이템입니다. 예. 펜나, 팬텀 나이츠 라운지. 예. 네, 셉셉이 안 됩니다. 셉셉이. 찡이 나오나? 아, 네. 야, 근데 소라트 지금 보이지도 않아, 지금. 보이지 않으면 약간 거리 서운해하겠는걸? 한 개. 마치 우왕미야? 이런 게 드립이야. 오. 제 건 재밌었죠? 예. 제 것도 재미없었다고요? 그럼 천에. 도깨준입니다. 지랄마 개새끼야. 뭐 한 번 더 지랄 미쳤네. 자, 잠깐만, 지금 내가 2분의 1을 연속 두 번 성공했거든? 이게 25%야. 여기서 한 번 더 성공하면 12.5%인데. 아, 일단 위에 한번 써보자. 예. 액땜. 실패였어. 그 말은 즉슨? 아, 그럼 오바마인가요? 근데 솔직히 8템이어도 여기서 게임 끝낼 수 있지 않냐? 원구피만 챙겨도. 아니, 뭐, 어차피 상대방 존망이다. 아, 여러분, 이거, 아, 야, 이거 쿠키 참기 레벨 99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액땜 뺐으니까 믿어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부적, 페르트로도 버려. 아. 보면 여러분 왼쪽에 허드에 지금 악마 확률이 살아있죠. 이건 열려있다는 소리입니다. 예. 0% 되면은 그냥 영원히 닫힌 건데 확률이 살아있다는 거는 아직은 열려있다는 뜻이고, 그쵸, 이렇게 열려있죠. 예. 비트코인. 자, 배수 1에서 3. 아. 아니, 씨발. 와우.
항상 자기 전에 방송이나 재방 봐요. 아프리카 때부터 봐서 처음 물어보.
어? 예. 오, 짤베리어. 오, 샤스 0.5가 아니죠. 1이죠.
그럼 이번에 자기 전에 오셨으니 다음에는 여보 전에 오세요. 아! 클립이냐 이것도? 어?
Suicide King.
야, 시작하자마자 샌들이면 저주면역 열릴 확률 15%. 바로 flex 촤! 오! 까진 아니죠. 예. 럭 14할 때 데미지 4배. 참고로 여러분, 애플 만록일 때 나간 눈물이 요 면도날입니다. 지금 들고 있는 액티브. 예. 촤, 촤. 어? 예.